십팔 일 오전 엘에이 윌셔 잔디광장에서 한인들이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페널티킥 실점 장면을 지켜보고 있다. 한국 은 스웨덴에 영 대 일로 졌다. 김상진 기자 비록 영 대 일로 졌지만 두 살 아기부터 팔십 대 시니어까지 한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응원했다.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한국의 첫 조별 경기인 스웨덴전이 열린 십팔 일 새벽 한인들은 사 년 만에 붉은 티셔츠를 꺼내 입고 대한민국을 외쳤다. 이날 엘에이 한인타운 윌셔가 잔디광장과 다운타운 주님의 영광 교회에 마련된 단체 응원장에는 이천여 명의 한인들이 모여 힘찬 응원을 펼쳤다. 양쪽 응원 규모는 각각 절 반씩 비슷했다. 윌셔가 잔디광장에는 경기 시작 두 시간 전인 새벽 세 시부터 한인 청소년 봉사단체인 화랑레오클럽 총재 박윤숙 소속 십 대 청소년 오십여 명이 무대 준 비일손을 도왔다. 경기 시작 한 시간 여전 하나 둘 부 은 악마들이 모이기 시작했다. 경기가 시작됐다. 응원 규모는 예상보다 적었다. 사 년 전 브라질 월드컵 당시 발 디딜 틈 없었던 잔디광장은 절반 넘게 비었다. 평일 새벽인데다 북미 정상회담 등 정치적 이슈의 관심사에서 멀어진 탓이다. 하지만 승리를 바라는 간절함은 여전했다. 타인종들도 붉은 옷을 입고 응원을 보탰다. 페루 출신 의후안 오십삼 씨는 일가족 다섯 명과 함께 나왔다. 녹색 응원봉을 두드리던 그는 삼십삼 년간 한인타운에 살면서 유 게장, 설렁탕을 즐겨 먹는다. 면서 한국은 친구 같은 나라 라고 활짝 웃었다. 규모는 작았지만 응원 열기는 점점 뜨거워졌다. 하지만 팽팽한 무승부를 이어가던 후반이 즈음 한국이 페널티킥으로 실점하자 일제히 탄식이 터져나왔다. 한인들은 마지막 휘슬이 울릴 때까지 한 점 차 스코어를 따라잡지 못하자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북. 은 악마식 응원에 매료됐다는 백인 남성 스콧 사십사 씨 는 후반 종료 전에 이에서 세 차례 득점 기회를 놓친 게 정말 아쉽다 면서 그래도 아직 두 경기 남았다. 멕시코, 독일 모두 어려운 상대지만 코리아의 투지를 믿는다. 고 말했다. 동쪽 다운타운 주님의 영광교회에서도 함성과 탄 식이 엇갈렸다. 야외인 잔디광장과 달리 실내 본당에 모여 응원 함성은 공명돼 더 크게 울렸다. 한인들은 승 패와 상관없이 응원 자체의 의미를 부여하기도 했다. 주 유 언론들에게도 한인 단체 응원전은 관심사였다. 에이비씨, 케이티엘에이, 케이칼과 라틴계 방송 텔레문도 등이 잔디 광장 현장에 나와 취재했다. 텔레문도 중계 차량에서 경기를 지켜보던 십칠 년 차 엔지니어 어니 로드리게스 씨는 최근 한국 내부와 한반도 정세에 여러 변화가 많다 면서 이념 대립은 접고 월드컵 승전보로 한인들이 행복해지길 바란다 고 말했다. 한편 잔디광장 한켠에서는 한인타운 지키기 운동을 펼치고 있는 킵 코리타운 엔 등 단체 회원 십여 명이 홍보 부스를 차렸다. 이 튿날인 십구일 오늘 실시되는 리틀 방글라데시 구회간 투 표의 반대표를 행사해줄 것을 한인들에게 호소했다.